When it's just you, well, times can be tough. When there's no one there to catch.
파파야 잎을위한 15가지 용도, 암을위한 강력한 치료법. 대부분의 사람들은 파파야에 대해 알고 있지만 파파야 잎의 놀라운 건강상의 이점에 대해 많이 알지 못합니다. 파파야 잎은 강력한 건강과 활력을 위해 그리고 암과 댕기열을 치료하는 데 매우 중요한 강력한 치유 화합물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소화불량 가스마리. 파파야 잎은 박테리아를 죽이는 카페인을 포함하기 때문에 위장 문제를 일으키는 박테리아 침입을 제거하는 데 좋습니다. 그리고 단백질, 탄수화물, 위장관을 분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많은 파파인, 프로테아제 효소 및 아밀라제 효소가 포함되어 있으며 산성 역류를 돕습니다. 파파야 leaves는 H. 파일로리 박테리아를 죽임으로써 위안의 염증을 줄이고 위궤양을 치료합니다. 파파야 leaf tea, papaya leaf tea는 IBS 및 기타 염증성 장질환으로 인한 대장염증을 진정시켜줍니다. Breakdown 밀 글루텐. 파파야 잎에는 소화하기 쉬운 밀 글루텐을 분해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Cancer papaya leaves는 아세트아미노닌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암세포를 예방하고 죽이는데 탁월한 유백색 수액을 가지고 있습니다. 파파야 잎이 암을 치료하는데 효과적이라는 일본의 연구를 포함하여 많은 연구가 있습니다. 오랜 기간 파파야 잎차를 마셔 암을 치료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플로리다 대학은 papaya leaves가 암, 특히 자궁 경부암, 전립선암, 간암, 유방암 및 폐암을 죽이는 약제를 함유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연구를 실시했습니다. 차를 많이 마시면 할수록 결과는 좋아지며 어떤 종류의 부작용도 없습니다.
호주 원주민들은 파파야 잎차에 대해 아시아와 다른 지역에서도 위대한 암 치료제로 이야기했습니다. 최대량은 10개의 잎을 가지고 가는 것을 추천하고 그 것들을 삭감하고 버트까지 비등할 때까지 2분의 1 갤런 물에서 그 것들을 비등하는 그 후에 그것을 냉각시킨다. 차는 2일 동안 유리 뚜껑에 단단히 끼워진 뚜껑이 있는 채로 유지됩니다. 가능한 한 많이 마셔야 합니다. 파파야 잎차는 화학요법을 향상시키고 화학요법의 부작용을 돕습니다. 전립선 비대증. 파파야 잎차는 양성 전립선 비대증을 예방하고 전립선 비대와 관련된 직장 병변 문제를 도와줍니다. 여드름 치료법. 여드름이 있는 경우 파파야 잎을 말린 다음 믹서기에 넣어 물을 충분히 뿌려서 붙여 넣으십시오. 그 다음 붙여 넣기를 가져와서 그것을 마스크로 사용하고 그것을 말리게 하고 그 다음 그것을 씻어라. 그것은 여드름을 위해 크다. 혈소판 증가. 파파야 잎차는 혈소판 감소 또는 혈소판 감소를 치료하여 사람이 응고되지 않도록 합니다. 파파야 잎차가 비타민 결핍, 화학, 요법, 댕기열 등의 경우 혈소판 수치를 증가시킬 수 있음을 보여주는 많은 연구가 있었습니다. 월경 통증. 파파야 잎 6개를 물 1리터로 15분간 끓이십시오. 그런 다음 원하는 종류의 주스를 추가하십시오. 멋진 요리를 하루에 3번 마십니다.
설사약. 파파야 잎은 강환차로 만들어졌으며 변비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좋은 완화제로서 잘 작용합니다. 댕기열, dengue fever. 파파야 잎은 차가워져서 차가워지거나 감기에 걸리며 심지어는 댕기열에 도움이 됩니다. 심지어는 일부는 댕기 열병에 대한 치료제라고도 합니다. 피부 문제. 파파야 잎은 피부, 사마귀, 흉터 등의 곰팡이 감염을 돕고 주근깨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식욕 증진. 파파야 leaf tea는 식욕을 증가시켜 활기와 활력을 몸에 다시 나타냅니다. 백내장. 파파야 잎차는 백내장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폐기종. 파파야 잎에는 폐기종을 예방하는 비타민 D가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면역 부스터. 파파야 leaves는 면역계를 강화시키고 심혈관 질환, 뇌졸중 및 암을 예방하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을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파파야 잎은 면역체계를 강화하고 암과 싸우는 사이토카인인 TH를 만듭니다. 안티에이징. 파파야 leaf는 또한 트레오닌, 글루탐산, 글리신, 발린, 류신, 페닐알라닌, 라이신, 트라이토판, 시스테인, 히스티딘, 타이로신, 알라닌, 프롤린, 아스파테이트 등 50가지 이상의 다른 아미노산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중 일부는 젊고 건강한 피부를 만드는 화장품에 사용되며 노화 방지 성분으로 사용됩니다. 함유. 파파야 leaf는 활력과 기분을 좋게 하는 B비타민, 강력한 항산화제인 비타민 A와 C, 튼튼한 뼈에 중요한 칼슘과 비타민 D, 성적 및 심혈관 건강에 중요한 비타민 E와 같은 많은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암 및 심혈관 질환을 막아주는 강력한 항산화제인 플라보노이드, 면역계를 강화시키는 탄닌, 면역 증진 및 안구 건강을 위한 베타카로틴. 파파야 잎차를 온라인으로 찾거나 현지 건강식품 매장에서 요청하십시오.
When it's just you, well, times can be tough. When there's no one there to catch.
파파야 잎을위한 15가지 용도, 암을위한 강력한 치료법. 대부분의 사람들은 파파야에 대해 알고 있지만 파파야 잎의 놀라운 건강상의 이점에 대해 많이 알지 못합니다. 파파야 잎은 강력한 건강과 활력을 위해 그리고 암과 댕기열을 치료하는 데 매우 중요한 강력한 치유 화합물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소화불량 가슴앓이, 파파야 잎은 박테리아를 죽이는 카페인을 포함하기 때문에 위장 문제를 일으키는 박테리아 침입을 제거하는 데 좋습니다. 그리고 단백질, 탄수화물, 위장관을 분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많은 파파인, 프로테아제 효소 및 아밀라제 효소가 포함되어 있으며 산성 역류를 돕습니다. 파파야 leaves는 H. 파일로리 박테리아를 죽임으로써 위안의 염증을 줄이고 위궤양을 치료합니다. 파파야 leaf tea, papaya leaf tea. 혈소판 증가, 파파야 잎차는 혈소판 감소 또는 혈소판 감소를 치료하여 사람이 응고되지 않도록 합니다. 파파야 잎차가 비타민 결핍, 화학, 요법, 댕기열 등의 경우 혈소판 수치를 증가시킬 수 있음을 보여주는 많은 연구가 있었습니다. 월경 통증, 파파야 잎 6개를 물 1리터로 15분간 끓이십시오. 그런 다음 원하는 종류의 주스를 추가하십시오.
멋진 유리를 하루에 3번 마십니다. 설사약. 파파야 잎은 강한 차로 만들어졌으며 변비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좋은 완화제로서 잘 작용합니다. 댕기열, dengue fever. 파파야 잎은 차가워져서 차가워지거나 감기에 걸리며 심지어는 댕기열에 도움이 됩니다. 심지어는 일부는 댕기 열병에 대한 치료제라고도 합니다. 삭감하고 버트까지 비등할 때까지 2분의 1 갤런 물에서 그 것들을 비등하는 그 후에 그것을 냉각시킨다. 차는 2일 동안 유리 뚜껑에 단단히 끼워진 뚜껑이 있는 채로 유지됩니다. 가능한 한 많이 마셔야 합니다. 파파야 잎차는 화학요법을 향상시키고 화학요법의 부작용을 돕습니다. 전립선 비대증. 파파야 잎차는 양성 전립선 비대증을 예방하고 전립선 비대와 관련된 직장 병변 문제를 도와줍니다. 여드름 치료법. 여드름이 있는 경우 파파야 잎을 말린 다음 믹서기에 넣어 물을 충분히 뿌려서 붙여 넣으십시오. 그 다음 붙여 넣기를 가져와서 그것을 마스크로 사용하고 그것을 말리게 하고 그 다음 그것을 씻어라. 그것은 여드름을 위해 크다. 는 IBS 및 기타 염증성 장질환으로 인한 대장염증을 진정시켜줍니다. Break down 밀 글루텐. 파파야 잎에는 소화하기 쉬운 밀 글루텐을 분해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Cancer papaya leaves는 아세트아미노닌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암세포를 예방하고 죽이는데 탁월한 유백색 수액을 가지고 있습니다. 파파야 잎이 암을 치료하는데 효과적이라는 일본의 연구를 포함하여 많은 연구가 있습니다. 오랜 기간 파파야 잎차를 마셔 암을 치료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플로리다 대학은 파파야 leaves가 암, 특히 자궁 경부암, 전립선암, 간암, 유방암 및 폐암을 죽이는 약제를 함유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연구를 실시했습니다. 차를 많이 마시면 할수록 결과는 좋아지며 어떤 종류의 부작용도 없습니다. 호주 원주민들은 파파야 잎차에 대해 아시아와 다른 지역에서도 위대한 암 치료제로 이야기했습니다. 최대량은 10개의 잎을 가지고 가는 것을 추천하고 그 것들을 피부 문제, 파파야 잎은 피부, 사마귀, 흉터 등의 곰팡이 감염을 돕고 주근깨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식욕 증진, 파파야 leaf tea는 식욕을 증가시켜 활기와 활력을 몸에 다시 나타냅니다. 백내장, 파파야 잎차는 백내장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폐기종, 파파야 잎에는 폐기종을 예방하는 비타민 D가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면역 부스터 파파야 leaves는 면역계를 강화시키고 심혈관 질환, 뇌졸중 및 암을 예방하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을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파파야 잎은 면역체계를 강화하고 암과 싸우는 사이토카인인 TH를 만듭니다. 안티에이징, 파파야 leaf는 또한 트레오닌, 글루탐산, 글리신, 발린, 류신, 페닐알라닌, 라이신, 트라이토판, 시스테인, 히스티딘, 타이로신, 알라닌, 프롤린, 아스파테이트 등 50가지 이상의 다른 아미노산을 함유하고 있습니다.